오픈 스물. 청개구리. 줄 타라고 할 땐 안 타. 내가 타고 싶을 때 타는 거야. 섹시하게 팔 점. 나이스. 청개구리 섹시하게 잡아왔습니다, 형님들. 그래. 지금부터 승률로만 이긴다. 금액 무리치지 마. 오백 개씩 열 번만 이겨도 오천 콩이야. 승률로 잡아온다.
와, 진짜
뒤져보자. 무조건 줄 열 개 다 받아 먹어줄게. 열 개만 내려봐. 오픈. 이 점. 가볍게 먹어줘야지, 이거는. 이 대 이. 내가 킹이다. 넌 퀸이고 내가 더 세. 야, 뽀사 큰일 났다. 너도 꿍. 용채, 씨. 오백 개씩만 가자. 승률로 조지면 돼, 승률로. 아, 이거 백 마틴 치면 무조건 먹는 자리인데. 오백, 천, 이천, 삼 마틴? 오케이, 삼 마틴 가자, 이거는. 세 번 중에 한 번만 이기면 내가 이기는 거야. 간다. 삼 마틴 갑니다. 세 번 중에 일 패만 안 하면 되지. 오픈. 빙신. 아, 벌써 이 마틴이야? 아니지. 아, 이거 뱅커 가면 안 되는 슈긴 한데. 아, 플레이어가 너무 압도적으로 맞는데. 이십육 개다. 뱅커 열여덟 개. 야, 이러면 근데 앞에서 플레이어 안 깔린 거 여기서 뱅커 좀 많이 깎이자. 뱅커 안 깔린 거 지금 주자. 이 마틴 간다. 오케이. 삼 연패는 말 안 된다. 오픈.
내가 내가 먹여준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거.
사 점. 너 일단 자르고 시작하자. 잘라봐. 아, 그대로. 아, 진짜 삼 연패 안 된다. 뱅뱅. 이러면 또 마틴을 안 갈 수가 없는데. 족같다. 어떻게 이게 시드가 이렇게까지 떨어지냐. 라스트 게임이네 심지어.
아, 찍어볼게요, 그냥. 마탱 간다, 이거. 오픈. 일단은 이 점, 도이치 이 점. 나 한 방, 한 번만 주라. 오백 개 먹으려고 몇 개를 걸었는데. 보스 한 번만 더. 내추럴 가자. 제발 올라와야 돼. 쓰리 있어? 그러지 마. 야, 오 점. 백오 점 쓸만합니다, 이거. 꿍! 야, 육 점으로 뛴다고, 이게.
자, 플레이 오 점이고요. 자, 뱅커 이 점.
타이다. 와, 이거 좋아해야 되냐, 형님들. 셔플 한 다음에 게임 계속 이어서 가볼게요. 말 안 된다, 진짜로.
자, 번지카드는 짝수 나오고요. 자, 라스트 프리 나왔는데 프리 네 번 안 됩니다, 형님. 프리 네 번 안 돼요. 비도 형님, 여기서는 프리가 안 되고요.
십 점 내려볼게요.
자, 술에 백 확인했습니다. 자, 변경사항 없으시면은 알아서 진행할게요. 자, 가보자. 플레이어 파이팅 let's go 합니다. 자, 이상한 사람들은 제가 다 집에 보낼게요.